자, 안녕하세요. 저 보험왕과 함께하는 돈이 되고 살이 되고 피가 되는 정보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자, 오늘의 제목은요. 어, 어, 지금 잠깐만요. 이게 안 나왔다. 네, 아직 끝나지 않는 간병인보험 이십만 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자, 아직 끝나지 않는 간병인보험 이십만 원. 지금 웬만한 보험회사들이 거의 십오만 원으로 축소가 되는데요. 아직까지 끝나지 않는 이십만 원까지 가입이 가능한 회사 위주로 저 보험왕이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자, 우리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들 위주로 가입을 해야 되는지 저 보험왕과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자, 준비되었을까요? 다 같이 휘르륵 뿅! 자, 안녕하세요. 저 보험왕입니다. 반가 반가 반갑습니다. 사나무님 보험왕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얼른 들어와, 들어, 들어오시고요. 자, 김수와 무와 둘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가자가자님도 얼른 들어오세요. 자, 오늘은요, 간병인보험. 어, 기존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가입을 했는데요. 근데 뭐 병력사항이든 아니면 가입 못하신 분들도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아니면 간병인 지원이나 혹은 간병인보험 십오만 원, 십만 원 오래전에 가입하신 간병인보험 이참에 이십만 원짜리로 새로 바꾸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간병인보험 기존에 있는 사람들 중복가입 가능한 간간통, 간호간병 통합서비스 십만 원 혹은 상급 종합병원에 중복해서 간병인보험 이십만 원 가입이 가능하다 보니까 이런 여러가지 내용들 저 보험왕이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십만 원 되는 거 사라진다는 얘기가 있던데 맞아요. 자, 원래는 십만 원, 십오만 원 했다가 이십만 원 작년에 불티나게 판매가 되었죠. 그리고 나서 금융감독원에서 아, 감, 간병이 이십만 원 이건 너무 한도가 높아. 그래서 한도를 줄여. 그렇게 해서 한도가 많이 내려갔습니다. 그래서 십오만 원까지 가다가 다시 눈치를 보면서 어, 디비손해보험이 먼저 선빵을 날린 거죠. 디비손해보험이 먼저 간병이 이십만 원 나오고 그 다음에 현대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이번 달에 흥국화재가 나왔는데요. 어 그러면은 웬만한 보험회사들은 거의 다 간병이 십오만 원이기 때문에 경쟁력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조만간 다 이십만 원 오르지 않을까. 그런데 디비나 현대나 흥국이나 지금 일, 이 주 사이에 다시 십오만 원으로 대폭 축소가 된다고 하니까, 그래서 그 전에 미리미리 간병인 보험 없으신 분들 아직 주변에 많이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십만 원 아직까지 몇 군데가 있기 때문에 보험료와 보장 내용 꼼꼼히 비교해서 어디 회사 위주로 가입을 해야 되는지 저 보험왕과 아주 낱낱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간병인 몇 살까지 가입이 될까요? 팔십 세까지 가입이 가능하고요. 항상 좋은 정보 올려주느라 고생 많아, 많으세요. 네, 아닙니다. 저 보험왕은 사명을 다해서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돈이 되고 살이 되고 피가 되는 정보 바로 어, 정보를 또 알려드릴게요. 자, 보미다님 안녕하세요. 네, 얼른 들어오세요. 자, 와우, 이거 몇 개씩 가입이 되는지요? 네, 간병인 보험은 한 개씩밖에 가입이 안 되고요. 간호간병 통합서비스 원하신 분들은 이번 주 일요일까지 일단은 간호간병 통합서비스 십만 원, 단돈 만 원으로 케이비 가입이 가능하고, 만약에 상급 종합병원 간병인 보험 이십만 원, 롯데거 아직까지 중복가입 가능하고, 어깨 누적 안 보다 보니까 기존에 간병인 보험 있는 사람들 중복가입 하셔도 매우 매우 좋으실 것 같아요. 자, 가족간병 되는 걸로, 가족간병 안 되는 회사 없습니다. 전국에 있는 모든 보험회사 가족간병 다 돼요. 자, 좋아요 누르고 입장합니다. 이런 센스가 필요하죠. 네, 감사합니다. 여기는 보험왕 월드. 네. 자, 간병인 뭐 이십만 원 아직 가능하군요. 예, 세 군데 가능합니다. 자, 간병이 이거 가족간병 다 기본적으로 된다고 말씀드렸고요. 어느 회사가 부모가 간병해주면 보상 안 해준다고 하는데 그게 맞나요? 어, 그런 회사는 못 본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아직까지는 거의 다 가족간병 다 인정이 돼서, 하지만 심사나 서류가 복잡하고 가족간병으로 인정받으려면 서류가 많이 복잡해졌습니다. 자, 다자녀 할인되는 곳을 알려주세요. 다자녀 할인이요? 알겠습니다. 자, 그 어떤 내용인지 저 보험왕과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다 같이 휘르륵 뿅. 자, 저 보험왕 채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꼭 눌러주시고요. 보험왕 사랑입니다. 그래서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면서 저 보험왕 텐션 높게 스피드 빠르게 팩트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 보험왕 채널 아직까지 끝나지 않는 슉, 아직 끝나지 않는 간병인 보험 이십만 원 아직까지 있습니다. 끝날 때까지 끝나지 않는 간병인 보험 지금 바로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일단은 디비손해보험 간병인 이십, 아, 현대해상이죠. 죄송해요. 현대해상 이십만 원 아직까지 간병인 보험 이십만 원 있습니다. 현대해상의 장점은요, 두 가지만 물어보면 끝이에요. 그래서 알리 의무가. 그래서 타사들은 뭐 삼 개월 이내, 일 년 이내, 오 년 이내 이렇게 있잖아요. 현대해상은 딱 삼 개월과 오 년만 보고 중간에 삼 엔 오처럼 뭐 입원이나 수술은 전혀 고지를 안 해도 된다. 이렇게 해서 일 번 항목과, 네, 일 번, 일 번이 삼 개월 이내 치료력, 오 번은 오 년 이내에 중대질병, 십 대 질, 질병은 뭐 뇌출혈, 뇌경색, 뭐 암, 뭐 여러 가지 이런 십 대 질병 치료력만 보기 때문에 중간에 입원 수술은 고지 안 하고 가입하셔도 전혀 문제가 없다.
예. 자, 현대해상 이렇게 해서 현대해상 투패스로 지금 많은 사람들이 가입을 하고 있다. 그래서 현대해상 간병인보험 이십만 원 아직까지 가능하고요. 자, 흥국화재 최근에 나왔죠. 네, 그래서 최근에 흥국화재 호랑나비 한 마리가 네, 이십만 원. 그래서 어, 흥국화재 이십만 원 이십 일까지. 그래서 이월 이십 일까지만 가입이 되고요. 그 디비손해보험 간병인 이십만 원, 상해 관련해서 간병인보험 이십만 원은 이월 십사일까지. 이월 십사일이 발렌타인 아닌가요? 화이트인가 발렌타인가? 예, 나이가 먹다 보니까 관심이 없어졌습니다. 이월 십사일 발렌타인까지만 이십만 원 가입이 되고, 이십만 원 이후에 십사일 이후에는 이십만 원에서 십오만 원으로 디비손해보험 간병인보험 축소가 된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간병인보험 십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으로 한시, 그래서 이월 이십일까지만 가입이 되고 그 이후에는 다시 십오만 원으로 축소가 되고 디비손해보험이나 현대해상도 축소가 된다고 하니까 뭐든지 그 전에 미리미리 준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저 보험왕이 추천하는 간병인 보험 각 보험사마다 하나씩 말씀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간병인, 요양병원 제외된 간병인은 메리츠는 십오만 원, 디비손해보험은 이십만 원까지 된다고 했죠. 하나손해보험도 십오만 원, 그리고 하나손보도 십오만 원, 롯데 십오만 원. 하지만 현대해상 이십만 원 가입이 가능하고요. 삼성화재는 십만 원으로 아무래도 삼성화재가 간병인 보험으로 손해율이 워낙 높아져서 한동안 한도를 올릴 생각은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케이비손해보험도 십만 원, 역시 삼성화재와 더불어서 간병인 보험으로 손해율이 높아서 날아갔죠. 그 다음에 흥국화재 이십만 원, 이십만 원까지 가입이 가능합니다. 자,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결론은 흥국화재, 현대해상, 그 다음에 디비손해보험만 이십만 원 되고요. 나머지도 이십만 원 되지만 십오만 원에다가 뭐 상급 종합병원 오만 원 간병인, 아니면 종합병원 오만 원 요렇게 합산해서 이십만 원이기 때문에 그런 눈속임 절대 현혹되지 마시고, 그리고 지금 요양병원은 거의 다 오만 원. 네, 근데 하나손보가 육만 원 좀 높긴 하고요. 나머지는 다 요양병원 오만 원으로 일괄, 어, 통일돼서 가입이 가능하겠네요. 자, 간호간병이에요. 메리츠는 칠만 원, 디비도 십만 원, 그 다음에 어깨 누적도 십만 원이에요. 하나손보도 십만 원, 그 다음에 하나도 십만 원, 그 다음에 롯데는 칠만 원, 현대는 십만 원, 삼성화재는 삼만 원, 케이비는 십만 원, 흥국화재는 십만 원, 요렇게 가입이 됩니다. 자, 어깨 누적은 거의 다 봐요. 어깨 누적 안 보는 회사들은 없다. 자, 오십 퍼센트 감액 조건도 메리츠 없죠. 예, 하나도 없죠. 그 다음에 현대해상도 없죠. 감액기한은 근데 거의 다 유명, 유병자만 있지, 뭐 이렇게 표준체는 일 년 이내 오십 퍼센트 감액기한은 없습니다. 일 년 이내에 이제 유병자 보험만 감액기한이 있다는 거, 그런 부분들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감액 오십 퍼센트 조건도 있어요. 자, 칠만 원 미만 시에는 메리츠화재, 네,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여덟 시간. 지금 칠만 원 미만 시에는 메리츠화재, 그 다음에 디비손해보험은 예, 그 칠만 원 미만 금액이 아니고요. 시간, 시간 여덟 시간 이상이면은 가능하고 미만이면 면책이에요. 그리고 하나손해보험도 금액으로 칠만 원 미만 시에는 오십 퍼센트, 칠만 원 이상에는 백 퍼센트. 하지만 지금 여덟 시간 이상 백 퍼센트 나온 데는 삼성화재와 그 다음에 디비손해보험, 그 다음에 흥국화재, 그 다음에 지금 케이비손해보험 요렇게만 있고 나머지는 거의 다 금액으로 오십 퍼센트냐 백 퍼센트냐 이렇게 바뀐다는 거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생명보험이에요. 생명보험도 간병인 사용 거의 다 십오만 원까지죠. 이십만 원까지 되는 회사는 생명보험은 아예 없고요. 손해보험은 좀 전에 설명드린 대로 흥국화재, 현대해상, 그 다음에 디비손해보험 이렇게만 있다. 자, 나머지는 어깨누적 다 봐요. 그래서 가입이 어렵다는 거. 그리고, 어, 생명보험도 일 년 미만 시에 감액기간, 지금 미래에셋도 없고 한화생명은 있고 나머지도 없고 없는 회사가 많네요. 에이비엘은 감액기간 있고 요런 부분. 그리고 칠만 원 미만 시에 오십 퍼센트 몇 군데 있습니다. 요런 몇 군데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여덟 시간 미만 면책인 데는 지금 한화, 여기 보면 한화생명, 케이디비생명, 그 다음에 한화생명 요렇게 세 군데가 있다. 요렇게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씩 말씀드릴게요. 오늘은 이십만 원짜리만 가입이 되는 세 곳, 디비, 현대, 흥국화재. 그리고 다음 주부터는 대폭 십오만 원까지 다시 축소가 된다고 하니까 이번 주나 늦어도 다음 주까지는 가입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십 세 여성 기준으로 표준체와 간편 유병자 이 두 가지 플랜을 저 보험왕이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리고 기존에 간병인보험 있는 사람들 상급 종합병원 간병인보험이나 간호간병 통합서비스 십만 원 중복 가입 가능하고 가능한 회사로 추천해 드릴 거고, 또한 보험료도 깔끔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디비손해보험이에요. 오십 세 여성이고요. 먼저 표준체입니다. 표준체. 표준체. 병력이 거의 없는 사람들 표준체로 가입이 되고요. 주계약 백만 원 어, 낮게 들었고, 건강고지, 전신마취 수술비 이런 거 넣어드렸어요. 왜냐면 전신마취나 아니면 상해사망이나 아니면 진단비 이런 여러 가지 셋 중에 몇 가지 중에 한 가지를 의무적으로 넣어야 돼요. 의무적으로. 의무적으로 넣어야 되기 때문에 가장 저렴한 게 전신마취가 좀 아무래도 살면서 보장을 받고 또한 타, 다른 특약보다 가성비가 좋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제 간병인, 상해로 간병인 이십만 원, 질병으로 간병인 이십만 원. 여기까지 다들 이해하시죠? 간병인 보험 많은 분들이 눈에 익숙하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요양병원, 상해로 요양병원 오만 원, 그 다음에 어, 질병으로 상, 질병상해 오만 원, 그리고 간호간병 통합서비스도 상해로 칠만 원, 질병으로 칠만 원 요렇게 있어요. 그리고 간호간병 통합서비스 칠만 원 요렇게 있고요. 또 상해, 네, 상해, 상해로 인해서 이제 지금 여덟 시간 이상, 아, 죄송합니다. 어, 지금 일 일당 여덟 시간 이상, 백팔십 일 이상, 그래서 십만 원 이렇게 되고, 백팔십 일 이상 간호간병도 칠만 원, 그리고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질병으로도 백팔십 일 이상 십만 원. 이거 다 넣어도요, 보험료가 얼마예요? 사만 이천 원. 보험료가 표준체는 사만 이천 원으로 가입이 가능하다는 거. 자, 다음은 오십 세 여성 기준으로 간편이에요. 간편보험 이십 년 납 구십 세 비갱신형으로 가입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사, 상해 사망 백만 원 넣어드렸고, 전신마취 똑같이 넣어드렸습니다. 전신마취 원하지 않으면 딴 걸로 대처하셔도 돼요. 그리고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상해와 질병 같이 이십만 원, 네, 간병인 불렀을 때 이십만 원까지. 그리고 상해로 요양병원 갔을 때 오만 원, 질병으로 요양병원 갔을 때 오만 원, 그리고 상해로 간호간병 통합서비스 입원했을 때 칠만 원, 질병으로 칠만 원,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간호간병 통합서비스, 네, 간호간병 통합서비스 칠만 원 가입이 가능하고요. 밑에 보시면 백팔십 일 이상 간호간병 칠만 원, 그리고 백팔십일 일 이상 간병인 상해와 질병 이제 십만 원씩 백팔십 일 이상 삼백육십오 일, 그 다음에 중간에 간호간병 역시 위에는 상해 밑에는 질병으로 백팔십일 일 이상부터 삼백육십오 일까지 칠만 원. 그래서 간편 유병자 보험은 오십 세 여성 기준으로 사만 삼천 원, 사만 삼천 원으로 저렴하게 가입이 된다라는 거. 자, 두 번째는 현대해상이에요. 현대해상 최소보험료가 오만 원이에요. 이십만 원 간병인 보험 넣으려면. 그래서 여성 표준체로 오만 칠백 원 나오고요. 디비손보보다는 좀 더 높게 나오네요. 그래서 현대해상 기본계약 상해사망 후유장애 천만 원 최소 넣어드렸습니다. 사, 어떻게 보면 최소보험료 간병이 이십만 원이면 최소보험료 이십만 원이다 보니까 오만 원으로 가입이 되고요. 보험료 납입면제 넣어드렸고, 그 다음에 유사암, 진단비 이거 연기 조건 있어서 의무로 넣어드렸습니다. 보험료는 천오백 원밖에 안 해요. 그 다음에 간병인 상해로 이십만 원, 그리고 상해로 요양병원 입원했을 때 간병이 오만 원, 간호간병 칠만 원 이렇게 가입이 되고요. 상해로 지금 백팔십 일부터 삼백육십오 일 간병이 이십만 원, 그리고 백팔십일 일부터 삼백육십오 일 칠만 원. 네, 요양병원은 백팔십일 일부터 삼백육십오 일까지 되는 회사가 한화생명과 한화손해보험밖에 없어요.
자, 그리고 암진단비 육백만 원. 이거는 최소로 넣어야 돼요. 연계 조건이나 아니면은 그 최소 보험료가 오만 원이다 보니까 그 유사암 진단비도 넣어드렸고, 그 다음에 간병인 사용 상해보다 질병이 더 많죠. 질병으로 지금 일 일부터 백팔십 일 이십만 원, 그리고 백팔십일 일부터 삼백육십오 일 이십만 원. 네, 이렇게 넣어드렸고, 그 다음에 요양병원은 일 일부터 백팔십 일 오만 원, 그리고 간호간병 통합서비스 일 일부터 백팔십 일 칠만 원, 그리고 백팔십일 일부터 삼백육십오 일 칠만 원, 이게 표준체로 오만 원, 현대해상 오만 원으로 가입이 가능하다라는 거. 자, 다음은 유병자 간편이에요. 유병자 간편인데 보험료 똑같습니다. 거의 뭐 큰 차이 없어요. 네, 그래서 표준체나 유병자 거의 보험료 차이가 별로 없다. 이게 표준체 오만 칠백 원. 그리고 유병자는 어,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게 유병자네요. 표준체가 아니고 죄송합니다. 그래서 자, 유병자, 유병자 표준체나 뭐 똑같습니다. 예, 그래서 유병자나 표준체나 오만 칠백 원으로 오만 원이 최소 보험료가 오만 원이니까 현대해상. 그래서 오만 원으로 이십 년 납 구십 세 만기로 가능하다는 거. 자, 마지막이에요. 흥국화재. 자, 흥국화재 먼저 표준체입니다. 표준체로 오십 세 여성 기준으로, 오십 세 여성 기준으로 표준체. 그래서 최소 보험료가 흥국화재도 오만 원입니다. 그래서 후유장애 팔십 퍼센트 이상 오백만 원 넣어드렸고요. 상해사망 오천만 원 넣어드렸습니다. 그리고 순환계, 순환계를 왜 넣냐? 간병인인데, 네, 최소 보험료가 오만 원이다 보니까 이것저것 뭐 암진단비 넣어도 되지만 순환계가 보험료가 저렴하고 또 질병 분류 코드가 오십이 가지가 되니까 순환계로 넣어드렸어요. 그래서 간병인, 상해로 간병인 요양병원 오만 원, 그리고 질병도 역시 오만 원. 네, 요양병원은. 그리고 요양병원 제외된 모든 간병인 불렀을 때 이십만 원, 그리고 질병도 역시 이십만 원. 그리고 여기 밑에 보시면 간호간병 통합서비스, 예, 간호간병 통합서비스의 병실에 입원해서 간병인이 상주되어 있죠. 십만 원. 네, 십만 원까지 보장을 받을 수가 있다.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네, 상해로 십만 원 넣어드렸죠. 그리고 질병, 질병으로 간병인, 네, 그래서 백팔십일 일, 백팔십일 일부터는 십오만 원. 네, 그리고, 어, 상해로 일단은 첫날부터 백팔십 일까지 간호간병 통합서비스 칠만 원. 네, 칠만 원. 여기도 칠만 원, 네, 간호간병. 아, 간호간병 아까 얘기는 안 했네요. 예, 간호간병 칠만 원. 그리고 이제 간호간병 통합서비스 상해로 이제 칠만 원. 그리고 이제 간호간병 통합서비스 일 일부터 백팔십 일, 백팔십일 일 이상부터 결론은 칠만 원. 질병이나 상해 각각 칠만 원. 그래서 빠진 건 없습니다. 제가 순서만 달릴 뿐이지. 그래서 간병인 이십만 원. 요양병원 얼마예요? 요양병원 지금 네, 정신과 한방병원 제외된, 예, 요양병원은 오만 원, 네, 오만 원 되고요. 근데 간호간병은 칠만 원, 요렇게 가입이 가능하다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험료는 오만 원, 표준체 오만 원에 가입이 되고요. 다음은 유병자. 유병자 보험은 네, 오만 구천 원. 아까 보장 표준체와 똑같습니다. 표준체나 유병자나 보장 내용은 똑같다. 단지 표준체는 오만 원, 유병자는 오만 구천 원, 한 만 원 정도 비싸게 가입이 된다. 자, 상해사망 일억. 네, 유병자 또 일억을 넣어야 되네요. 일억을 넣어야 되고, 역시 이십 년 납 구십 세 만기. 네, 그리고 삼 대 납입면제 넣어드렸고요. 그리고 일반 상해 입원비, 이거는 간병이 일반 상해 입원비예요. 그래서 요양병원으로 입원했을 때 일단은 오만 원 나온다는 거. 네, 오만 원 나온 거. 그리고 질병으로도 입원해서 요양병원도 역시 오만 원. 똑같이 상해 질병 나란히 오만 원씩. 그 다음에 간병인 상해 입원비. 그래서 요양병원 제외된 간병인 불렀을 때 상해도 이십만 원, 그리고 질병으로도 이십만 원 이렇게 가입이 된다. 네, 그리고 이제 간병인 상해로 입원비, 그래서 입원비 했을 때 백팔십일 일부터 상해로 백팔십일 일부터는 백팔십일 일부터 십오만 원, 십오만 원 넣어드렸습니다. 그리고 백팔십일 일부터 질병도 역시 어떻게 되냐? 십오만 원, 십오만 원 똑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간호간병 통합 서비스 첫날부터 백팔십 일까지 칠만 원. 네. 그리고 상해로 지금 백팔십일 일부터 칠만 원씩 같이 가입이 되고요. 그 다음에 질병도 일 일부터 백팔십 일 칠만 원, 백팔십일 일부터 삼백육십오 일 간호간병 통합 서비스 칠만 원. 그래서 보험료가 오만 구천 원으로 디비 현대에 비해서 보험료가 좀 높은 감이 없지 않아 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기 보시면은, 어, 지금 이번 주 일요일까지만 가입이 되는, 네, 그래서 지금 케이비라이프죠. 케이비라이프. 네, 그래서 보험료는 예, 단돈 만 원으로 가입이 되는데요. 케이비라이프가 왜 장점이 있냐면 일단은 단돈 만 원 일단 싸. 그리고요, 간병인보험 기존에 가입하신 분들 어깨 누적을 안 봐요. 어깨 누적을. 그런데 지금 간호간병 통합 서비스만 어깨 누적을 안 본다. 그래서 간호간병 통합 서비스 기존에 내가 십만 원 가입이 됐다. 혹은 칠만 원 가입이 됐다. 어떻게 뭐 가입할 수 있잖아요. 플러스 지금 종합병원 일 일부터 백팔십 일 간호간병 칠만 원. 그리고 상급 종합병원 전국에 마흔일곱 곳이죠. 여기서 갔을 때 간호간병 불러서 이용하면 지금 십만 원, 위아래 합산해서 십만 원까지 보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보시면 어, 지금 사망보험금 백만 원 최소로 넣어드렸고, 그 다음에 팔십 퍼센트 이상, 그리고 일 위부터 일단은 일 인실, 일 인실 종합병원 이상, 종합병원 이상이니까 상급 종합병원도 포함이죠. 그래서 일 위부터 일 인실 종합병원 이상급에 입원했을 때 십사만 원 나오고요. 이, 삼 인실 입원했을 때 삼만 원. 그래서 이, 삼 인실은 삼만 원, 일 인실은 십사만 원. 이거 두 개 다 어깨 누적을 안 봐요. 기존에 내가 일 인실이든 이, 삼 인실이든 많이 가입이 되어 있는 사람들, 이런 어깨 누적 안 보니까 중복가입, 중복보장 가능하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여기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 아시다시피 지금, 어, 예, 일 위부터 백팔십 일. 그래서 간호간병 통합서비스 지금, 어, 종합병원, 상급 종합병원 어깨 누적 안 보기 때문에 기존에 간병인보험 있는 사람들 충분하게 가입하는데 어깨 누적 없이 단돈 만 원. 근데 이거는 이월 구일까지만 가입이 된다고 하니까 보는 즉시 중복해서 가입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롯데예요. 롯데는 최소 보험료가 이만 원인데요. 롯데 거 왜 가져나왔냐면요. 롯데는 기존의 간병인 보험, 뭐 없는 사람들은 롯데로 간병인 보험 가입해도 돼요. 롯데는 십오만 원까지 가입이 되니까. 근데 롯데는 지금 기존에 간병인 보험 있는 사람들 뭐 통합, 간호간병 통합 서비스, 요양병원 중복 가입은 안 돼요. 하지만 여기 밑에 보시면, 네, 밑에 보시면 간병이 있죠. 간병인 상해와 질병으로 상급 종합병원, 종합병원이나 일반병원 안 되고요. 전국에 마흔일곱 곳, 뭐 삼성, 삼성의료원 아니면은 뭐 서울대학병원, 연세 세브란스병원 이런 대학병원만 마흔일곱 곳만 지금 간병인 불렀을 때 이십만 원, 상해와 질병으로 이십만 원 나오는 거. 근데 이건 상급 종합병원 이제 간병인 보험은 어깨 누적 안 봐요. 그래서 기존에 얼마나 가입이 됐든 간에 중복가입, 중복보장 가능하다는 거. 그래서 보험료도 싸잖아요. 거의 뭐 구천 돈밖에 안 되는데, 근데 최소 보험료가 이만 원이라 나머지 짜잘한 거, 뭐 창상봉합술, 상해, 뭐 입원 수술비, 그 다음에 상해 질병 중환자, 그리고 골절 진단비 오 대 골절 짜잘한 거 넣어드렸는데 이거 빼고 싶지만 요것만 가입이 안 돼요. 상급 종합병원 간병인 보험만 가입이 안 되다 보니까 그래서 지금 상급 종합병원 간병인 플러스 다른 담보를 넣어서 이만 원에 맞춰야 중복가입 중복보장 가능하다라는 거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결론이에요. 결론은 유병자만 제가 가져갔는데요. 이십만 원. 그래서 지금 흥국은 요양병원 제외돼 이십만 원, 현대도 이십, 디비도 이십만 원 가입이 돼요. 그 요양병원 간병인은 오만 원, 오만 원, 오만 원 사이좋게 오만 원씩 다 가입이 되고, 간호간병도 칠만 원, 칠만 원, 칠만 원. 근데 이제 백팔십일 일부터가 틀리죠. 백팔십일 일부터는 지금 흥국화재 십오만 원. 근데 지금 백팔십일 일부터는 흥국화재 십오만 원, 그리고 현대해상은 이십만 원, 그리고 디비는 십만 원. 현대해상이 좀 더 좋겠네요. 백팔십 일 이상은. 근데 백팔십 일 이상 입원할 수 있는지 그게 궁금해요. 요즘에 또 삼십 일, 육십 일만 입원해도 보험회사가 까다롭게 의료자문이나 동시감정에서 어떻게 하든 보험금을 안 주려고 하는데, 아, 이십만 원까지 백팔십일 일? 네. 그 요양병원 지금 흥국화재는 오만 원, 나머지는 보장 안 되죠. 네. 그리고 간호간병은 지금 칠만 원씩. 네, 칠만 원씩. 근데 보험료가 흥국화재는 유병자 간편보험으로 오십 세 여성 기준으로 오만 구천 원. 보험료가 제일 비싸죠. 현대는 오만 원. 그리고 디비손해보험은 사만 삼천 원. 물론 최저보험료가 디비손보는 이만 원, 현대랑 흥국은 오만 원이기 때문에 최저보험료에 맞춰서 해야 되기 때문에 흥국이나 현대상은 비쌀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디비손해보험은 최저보험료 이만 원으로 가입이 되기 때문에 사만 삼천 원, 오십 세 여성 간편 유병자 보험으로 사만 삼천 원 가입이 되고요. 표준체는 물론 더 저렴하겠죠. 이삼천 원 정도. 그래서 요런 부분들 비교해서 지금 이제 간병인 보험 이십만 원 일, 이 주 이내에 다 축소되고 없어진다 보니까 지금 현대, 디비, 그 다음에 저기 흥국화재 이 세 곳만 이십만 원 가입이 가능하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입원해서 간병인 부르는 거죠? 맞아요. 그리고 먼저 보험 청, 그리고 먼저 지급하고, 예, 인건비 지급하고 그다음에 나중에 사후 보험금 청구하는 거고요. 어, 간병인 복합재가 둘 중에 하나만 한다면 뭐가 나을까요? 간병인이 우선이겠죠. 간병인 여유 있게 가입하고 그 다음에 복합재가. 자, 현대상은 비싸네요. 좀 비싸요. 흥국화재랑. 최소보험료 제일 저렴한 곳 디비손해보험 최저보험료 이만 원. 근데 실제로 오십 대 분을 가입을 하면 한 사만 원대 나옵니다. 백 세 만기로 안 하는 이유가 있나요? 아, 요즘에 아무리 백 세 만기, 백 세 만기 평균 수명이 뭐 백 세 시대, 백십 세 이렇게도요, 거의 구십 세 거의 다 사망을 해요. 네, 사망을 구십 세. 그리고 구십 세랑 백 세랑 보험료 차이가 많이 나고요. 그래서 가성비 측면에서 구십 세까지만 가입하는 게 좋지 않을까. 요즘 아무리 백 세 시대에도 요즘 백 세까지 사는 사람들 주변에 봐보세요. 거의 다 팔, 구십 세에서 많이 왔다 갔다 하죠. 평균 수명이. 그렇기 때문에 구십 세로 가성비 좋게 설계하고 가입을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자, 가입보단 사후 보상관리 초심을 잃지 않고요. 네, 명쾌한 보험왕님 감사합니다. 박수 세 번 시작. 감사해요. 네, 자, 그래서 저 보험왕 항상 최선을 다하는 보험왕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 감사 사랑합니다. 안녕히 계세요.